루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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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카 이리 와. 루카 이리 오세요.
루카 이리 오세요.
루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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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카.
루카, 루카,
이게 뭐해?
뭐하니 마농아? <laughs> 어, 왜 저래? 마농아.
루카, 루카, 루카,
루카, 루카, 루카, 루카,
루카, 루카.
루카, 루카, 루카야, 루카, 루카, 루카 이리 와.
아니, 규칙은 바닥은 치면 안 돼.
아, 그런 거야?
어.
<laughs> 알았어. 루카, 루카, 루카,
루카, 루카, 루카 이리 와. 루카 이리 오세요.
루카 이리 오세요.
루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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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카.
루카, 루카, 나나, 나나, 아우 저게,
나나 두 번만에. 아니, 끌로 이건 무효야.
<laughs> 그래, 그건 네 이름 아니잖아.
너를 부를 때 와야지, 클로에.
그래.
정작 자기 이름 부르면 안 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건 나나 이름이었잖아. 마뇽? 마뇽아, 마뇽 이리 와. 마뇽?
아이고,
아이고. 이리 와. 어이구, 어이구.
마뇽.
마뇽이. 아니, 거기서부터 그러지 말고. 이리 와. 마뇽 이리 와. 옳지.
아이고, 마뇽이 잘 오네. 젬마 너도 무효.
젬마 너는 네 이름 부를 때 와. 다른 사람 부를 때 끼어들지 말고. 루카 이제 오고 싶지 않아?
엄마가 <laughs> 왔는데?
루카. 아, 루카.
<laughs> 멀어져.
아, 루카. 네가 안 오니까 엄마가 왔잖아. 어디?
어디 깨물어?
어디? 쟤는 내가 뭘 부르면 뭐 할까 봐 안 오나 봐.
음, 경험으로 학습됐구나.
어.
자기를 부른다? 그러면 봉변을 당한다 <laughs> 라고 인식을 하고 있나 봐.
발톱?
빗질?
빗질?
목욕?
엠버! 엠버 이리 와.
전혀 올 생각이 없는 표정인데?
너네 부부는 어쩜 그러냐? 얘 뭐야? <laughs> 얘 뭐야?
에, 뭐야?
엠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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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버,
엠버?
우리 엠버님이 봐주셨다. <laughs> 드디어 우리를 봐주셨다.
엠버! 진짜 말 안 듣지.
그게 엠버 매력이야.
까삐! 까삐! 까삐!
아이고, 이렇게 바로 와야지. <laughs> 구피 이뻐하니까 구찌 왔다. <laughs>
그치야, 그치 부르면 와야지 우리 그치. 끄끄라, 끄끄라, 구글 건방진 고갯짓. <laughs>
그걸 이리 와.
옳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카메라한테 갔어. 박치기 했어. 끄끄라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성큼 성큼. 성큼 성큼 왔어 우리 애기. 아이고 잘했죠. 우리 큰애기.
어, 저 꼬리 좀 봐.
맞으면 아플 것 같지?
<laughs>
제제라, 제제라, 제제, 제제라, 제제라, 제제라. 아이고. 어, 그랬죠. 잤죠. 어, 어이구 귀여워. 어이구 귀여워. 아이고.
아니.
김젬마. 큰언니가 왜 저러니? 주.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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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젬마 화났어? 젬마 빼고 다른 애들만 불러서? 엄마가 젬마 불러줄게. 제 이름 부르면 오나 보자. 젬마.
오잉?
삐졌나 봐 쟤. 젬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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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젬마.
지금 계속 하품하는 게 못 들은 척하고 있나 봐.
어. 다른 애 부르면 올까? 끌로이, 끌로이. 아이고 끌로이 왔죠. 우리 끌로이는 백발백중이지. 아이고 그그.
쟤 좀 봐.
<laughs> 보고 싶어 지금.
엄마도 삐질 줄 아는구나.
안 올 거야?
계속 갔는데 엄마가 반응을 안 해줬어.
어, 미안해. 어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어, 미안해. 아이고 미안해 우리 젬마. 아이고 이름 열한 개인 우리 젬마.
정작 젬마를 부르면 안 오는 우리 젬마.
아이고.
구구리 때리지 마. 구찌 때리지 마.
때릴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왜 그래 언니는.
때릴 생각은 이십사 시간 하고 있지, 김젬마. 내가 김젬마를 몰라?
그치?
같이, 같이.
아, 젬마 부활했다. <laughs>
잘, 쫄아. 어, 쫄, 쫄 이리 와. 오.
쫄.
<laughs> 뭔 소리야? 쫄, 쫄아, 쫄, 김쫄, 쫄, 쫄,
쫄. 쫄. 쫄, 김쫄. 쫄구나. 아이고, 간다, 가.
쫄, 쫄아, 쫄아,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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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
내가 가준다. 쫄. 쫄. 쫄.
아이고, 어서 와, 쫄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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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어구, 그래, 그래, 어구, 그래, 그래. 어서, 어서, 어서. 어구, 어구, 우리 쫄 왔어.
온 거지?
<laughs> 온 거야. 젬마도 온 거야. <laughs> 젬마도 왔어.
끌로에도 온 거야.
어, 클로에도 온 거야. 미안해. 엄마가 그렇게 곤히 자고 있는데 깨워가지고 내려오라 그랬어? 아유, 그랬구나.
그래도 내려오긴 한다.
음, 너무 예뻐.
이게 뭐해?
뭐하니, 마농아?
왜 안 하던 짓을 해?
어, 왜 저래? 아농아, 아농아. <laughs> 아농이 원숭이 할 거야? 아이고, 구찌야. 마농이 할머니 재밌어 보였어? 꼭 남이 하면 그렇게 재밌어 보여?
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진짜 웃겨. 아유, 할머니가 그렇게 했어. 그게 재밌어 보였구나.